자, 저 이거 여태까지 이해 못하신 분은 제가 처음 다시 알려드릴게요. 처음부터. 자, <clears throat> 다시 시도. 왜 안 돼 이거? 다시 시도. 브라켓도 꺼. 다시 시도. 되게 빠르게 할 수 있어요. 자, 맨 처음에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게 뭐죠? GitHub 가입이. 그 다음 뭐 해야 돼요? git scm.com 들어가서 뭐예요? 이걸 다운로드 하셔야죠. 다운로드, 그 다음에 설치하셔야 돼요. 그 다음 뭐 해야 돼요? Brackets 이거 설치하셔야죠. 됐죠? 네. 이거 된 상태에서 폴더 아무거나 여세요. 그 다음에 work, work라고 안 줘도 돼요. 상관없어요. 이제부터 여기에 있는 게 그대로 웹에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게. 자, 우클릭해서 Open as Brackets project 하고서 우클릭한 다음에, 네, 우클릭한 다음 파일 만들기 하고서 index.html 하시고, 자, 느낌표 탭 한 다음에 여기다가는 뭐예요? 장희성 디자이너 포트폴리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복사한 다음에 네, h1 탭 한 다음 하고서 ul li. 제 사이트가, 제가 보여주고 싶은 사이트가 뭐다? 한 두 개 있다 해볼게요. 두 개. A, href 샵, 그 다음에 해볼게요. 자, 이거는 뭐냐면은 맨 처음에는 모작 있고요. 모작 bnx가 있고, 그 다음에 뭐다? 모작, 그 다음에 앨리스 스킨이 있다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는 자, 우클릭해서 여기다가 네, 파일을 하나 만들 거예요. index.css를 하나 만들 겁니다. index.css를 만들고 여기다가 이제 요거 붙여넣기 하고서 네, 뭐 딱히 할 건 없어요. 자, 여기다가 여러분이 직접 스타일을 여기다 직접 써도 되지만 외부에 있는 CSS를 불러올 때는 링크 탭 하셔서 얘를 index.css 쓰시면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이거 누르시고 네, 요거 들어가서 자, 해볼게요. body에 background color는 red다 하면은 바로 되죠. 그다음 더 좋은 건 뭐냐면 제가 얘를 클릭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 요거를 HTML 연 상태에서 클릭하면은 보이시나요? 얘가 이거 하이라이트까지 해줘요. 그 다음에 제가 이걸 클릭하면 어떻게 돼요? 아, 이건 안 되는구나. 이걸 클릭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이라이트 이렇게 딱 되죠. 네, 이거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되는 거? 네, 너무 편해요. 자, 그 다음에 자, 당연하게도 여러분 이거는 단순히 저의 뭐예요? 소개 페이지일 뿐이고 제가 진짜 작업한 페이지는 네다섯 개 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그걸 그 bnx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앨리스 스킨, 앨리스 스킨. 아니, 스펠링이 맞나? 잠깐만요.
앨리스 스킨 됐다. 네, 됐어요. 자, 이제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나 하나하나의 나의 저의 작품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다가 네, 이렇게 여기다 만들었죠? 그럼 요 안에서도 여러분 뭐 만들어야 된다? 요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파일 만들기에서 index.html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요 안에 파일에서 index.css 똑같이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앨리스도 뭐다? 똑같이 파일 만들기에서 index.html 요 안에서 또 어떻게 해요? 파일 만들기에서 index.css 한 다음에 자, 이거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자, 얘는 뭐예요? 얘는 bnx 모작. 네, 그 다음에 그냥 이거 그냥 대충 bnx를 할게요. bnx. 네, 그 다음에 됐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한다 이제? 여기는 뭐예요? 앨리스 스킨 모작. 스킨 모작. 이렇게. 그 다음에 앨리스 스킨 모작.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요 CSS는 요는 여기다가 body에다가 아니, 똑같이 하되, 자, 이번에 저는 얘는 그린으로 할 거예요. 그린으로 했고, 그 다음에 얘는 뭐 할까요? 얘는 블루로 할 거예요. 블루. 자, 그 상태에서 저는 여기 주소를 여러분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참고로 여러분 index.html은 생략이 가능해요. 이거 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열리는 건데, 자, 이렇게 클릭하면 어디로 가야 돼요? bnx로 가야 되고, 이렇게 하면 뭐다? 앨리스 스킨으로 이동해야 되죠. 그러면은 링크를 잘 쓰면 되는데, 그 링크는 여기다가, 그러니까 여기가 여러분 허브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여기만 들어오면은 클릭 클릭을 통해서 내 거를 다 볼 수 있는 거죠. bnx 폴더 안에 있는 index.html. 근데 여러분 index.html은 사실 생략 가능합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앨리스 스킨 어떻게 해요? 이렇게. 아이고, 앨리스 스킨 요것도 사실은 이렇게 쓰셔야 되는데 내가 가는 곳이 index.html이다. 그거는 생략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됩니다. 자, bnx 클릭하면 bnx로 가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누군가가 나한테 이제 뭐야? 야, 너 좀 네가 작업한 것 좀 줘봐봐. 그러면 저는 뭐만 주면 돼요? 이 주소만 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주소 들어가면 뭐예요? 이거 딱딱 클릭하면 뭐예요? 그 사람이 한 개 짝짝 나올 거 아니에요. 물론 여러분 이 주소는 지금 제 컴퓨터에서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이거를 GitHub에서 올리면은 여기 주소가 이렇게 바뀝니다. 여러분의 여기 GitHub 아이디가, 제 거 GitHub 아이디가 이거거든요. github.io. 그 다음에 여러분 그 repository 하나 만들었잖아요. repository 주소가 pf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거를 그 면접관한테 주면은 이게 그대로 나옵니다. 일단 해볼게요. 자, 아무튼 이렇게 돼 있으면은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올릴게요. 올리는 거는 어차피 이제 동영상 업로드 했으니까 자, 그냥 제가 바로 해보겠습니다. 네. Git bash here 우클릭한 다음에 git bash here 한 다음에 자, 여기다 무조건 git init을 먼저 해야 돼요. 그냥 이거 외우세요. Git init 한 다음에 최초에는 이거 하셔야 돼요. Git global 빼기 빼기 아니다, git config 이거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보세요. 그냥 git global 그 다음에 여기다가 user name 이게 뭐냐면은 그거예요. 네. 현재 user name을 세팅해야 되거든요. 요거는 최초에 딱 한 번, 여러분 컴퓨터에서 최초에 딱 한 번만 하면 되는데 바로 GitHub에 가입하신 아이디 있죠. 이메일 말고 이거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지우고서 요 이메일, 여러분 요건 안 해도 돼요. 요건 안 해도 되고 요거 하셔야 돼요. 요거. 그 다음에 이메일은 뭐다? 여러분이 GitHub에 가입할 때 사용한 이메일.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git 이것도 최초에 한번 remote add origin. 네, 어차피 명령어 제가 다 그대로 써드릴 거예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GitHub 들어가서 로그인 하면은 여러분 여기서 뭐 하죠? New 눌러가지고 뭐예요? 이거 만들잖아요. PF. 여러분 저는 PF로 하도 만들어서 PF3으로 만들게요. 자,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맨 처음에 뭐 생긴다? 요게 생길 거예요. 요거. 요 페이지 다 아시죠? 요거를 복사하신 다음에 네, 여기다가 붙여넣기인데 여기선 붙여넣기가 안 돼요. 컨트롤 V가 안 돼요. 근데 Shift Insert. 그래서 붙여넣기 하시면은 됐어요. 이제 모든 건 끝났어요. 이제 올릴게요. Git add git commit m 여기다가는 내가 작업한 거 뭐라고 할까요? 첫 commit이라 해볼게요. 네, 그 다음에 git push origin master. 이게 여러분 되게 힘들어 보여도 여러분 실질적으로 해야 되는 건 뭐밖에 없어요? 이거 하나. 그 다음 뭐예요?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이거 하나. 그러면 끝나요. 끝났어요. 이제 올라간 거예요. 자, 해볼게요. 그럼 올라갔죠? 자, 이 상태에서 자, F4키를 딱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바뀌어 있어요. 하나 올라갔다고. 그럼 여기 settings가 있거든요. Settings 들어가서 제가 이따 돌아다니면서 다 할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자, 여기다가 여기 소스 여기 보시면은 클릭한 다음에 master branch 요거를 클릭해야 돼요. 그러면은 뭐가 생기냐면은 주소 하나가 생기는데 요 주소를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뭐가 생기냐면은 바로 좀 시간이 걸려요. 안 되면은 여기다가 물음표 한 다음에 dummy라고 한 다음에 아무거나 넣어보세요.
잠깐만요. 이거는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그거예요. 네. 이게 사이트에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나름대로 시간이 걸립니다. 원래 됐죠? 여러분 죄송해요. 눈이 아프죠? 네. 클릭하면 어떻게 돼요? 요것도 나오고요. 뒤로 가기 눌러서 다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아, 내가 그럼 이건 알겠는데 그럼 내가 여기를 작업을 계속 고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은 고친 건 어떻게 올라가냐? 자, 해볼게요. 자, 제가 앨리스 스킨 들어가서 앨리스 스킨 여기 들어가서 아무튼 여기 이제 색깔을 좀 바꾼다 해볼게요. 너무 눈이 아파가지고 red 말고 핑크라고 했어요. red 핑크로 바꾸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는 green 말고 뭐다? 골드로 바꾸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blue 말고 gray로 바꿨어요. 자, 이렇게 바꿨다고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부터 똑같아요. 그냥 여러분 git add git commit 어떻게 하면 돼요? m 한 다음에 뭐다? 배경색 바꿈. 여러분 이거를 되게 정성스럽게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상관없어요. 네. 자, 그 다음에 git push origin master 하면은 그냥 올라가요. 이것만 하면은 어떻게 된다? 올라갑니다. 근데 여러분이 생각해봐도 조금 여러분이 보기 좀 복잡해 보이죠? 그런데 굳이 이걸로 해야 되는 이유는 뭐다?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달에 100기가까지 가능합니다. 원래 이거 돈 내야 돼요. 이 정도 쓰려면은. 네. 근데 여러분이 하루 트래픽이 뭐다? 100메가짜리 쓰면 어떻게 돼요? 제가 열심히 만든 거를 그 면접관한테 이메일로 보냈어요. 이메일 그분이 제 거 사이트 몇 번 보다가 뭐예요? 오늘 하루 트래픽 초과됐으니까 안 된다 라는 말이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랑 별개로 Git이라는 것은 여러분 회사에서 써요. 회사에 써요. 우리는 비록 이렇게 포폴 보여주는 용도로 하지만 Git이라는 건 익혀두면 굉장히 좋은 겁니다. 네. 아무튼 자, 이제 해볼게요. 자, 분명히 내가 red를 뭘로 바꿨어요? 다른 걸 바꿨죠. 핑크로 바꿨죠. 근데 왜 안 될까요? 이게 살짝 반응이 좀 느려요. 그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다가 무조건 물음표를 누른 다음에 dummy라고 붙이고서 아무거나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러면은 얘가 다시 읽어옵니다. 그래도 안 되면 여러분 뭐다? Control Shift R을 하면 돼요. 자, 이제 명령어 정리 한번 해볼게요. 명령어 정리. 자, 최초에 단 한 번 해야 되는 게 뭐예요? Git init. 그 다음에 네, 여기서 clear 누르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화면이 깨끗해지고 history 들어가서 잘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선택한 다음에 복사는 control insert예요. 네, 붙여넣기. 자, 여기다가 네, 요거 이렇게. 잠깐만요. 요게 마지막입니다. 영상에. 잠깐만요. 좀만 참으세요, 여러분. 네. 요거는 뭐예요, 여러분? 요거는 여러분의 GitHub 뭐예요? 사용자명. 요거는 뭐예요? GitHub 가입 시 사용된 뭐 이메일. 요거 최초에 딱 한 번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명령은 뭐다? 아, 그 다음에 이거 git remote add origin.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Repository 주소는 여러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Control insert. 자, 이거 되게 쉬워요. 여러분 어차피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GitHub 사용자명. 그 다음에 뭐다 여러분? Repository 이름 한 다음에 요거는 최초에 딱 한 번만 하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 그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업로드는 뭐다? 이거예요. Git add 점. 그 다음 뭐예요? Git commit m. 여기다가는 뭐예요? 메시지. 여러분이 작업한 메시지 적으면 돼요. 메시지. 그 다음 뭐다? Git 뭐다? Push origin master. 이거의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이 이렇게 저장했잖아요. 언제든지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이 commit한 거 있죠? 그거 기록 다 남아요. 시간 여행이 가능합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끝.